자, 반갑습니다. 크리스탈팀의 호본부장입니다. 자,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 10월 29일 오후 1시 45분을 지나가고 있죠. 자, 각설하고 실시간 수익률부터 바로 까고 시작을 할게요. 자, 수익은 141%, UX링크 142%, 블러 60%, 스택스 42%, 에이브 41% 등등 전부 제가 실시간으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타점 잡아드린 코인들의 수익률인 겁니다. 자, 이런 급등 나올 코인들의 실시간 타점과 그에 대한 근거까지 싹 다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보고 계신 수익들 저 혼자만 가져간 게 아니에요. 정보방에 계신 분들이라고 하면 누구나 100% 똑같이 가져갈 수 있었던 수익들인 겁니다. 정보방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100% 무료로 입장 가능해. 아무런 조건 비용 받지 않으니까 지금이라도 편하게 입장하셔서 제가 잡아드리는 타점들 편하게 구경부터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종목은 바로 시바이누입니다. 여러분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코인이죠. 자, 오늘도 영상보다 빠르게 정보방에 계신 분들은 저와 함께 저점 매집해둔 코인인데요. 현재 시바이누 단기 급등 가능성 굉장히 높은 상황이니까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 집중해서 잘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자, 현재 시바이누는 밈코인의 대명사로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애증의 코인이죠. 자, 차트 보시게 되면 9월 말 정도에 엄청난 양의 거래량이 쌓이면서 단번에 수개월 동안 돌파하지 못했던 여기 보이는 이 초록색선 121 장기 이평선 돌파와 미리 가로줄 그어드린 여기 0.016원 부근의 저항대를 한 번에 돌파하는 단기 폭등이 나와주었습니다. 그러면서 약간의 조정이 나오면서 추가 하락이 나오는 듯 했지만 0.021원, 여기 보이는 0.021원 이 부근의 강력한 지지를 받아주면서 다시금 이 121선 위쪽에 안착에 성공해 주었죠. 이후 해당 주요 매물대 부근과 아래쪽 추세선 사이에서 이렇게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는 전형적인 상승형 삼각수렴까지 나와주었습니다. 자, 아래쪽 거래량 같은 경우에도 수렴의 끝으로 향하면서 거래량이 이렇게 점차 줄어드는 완벽한 삼각수렴이 형성이 되었어요. 자, 이 패턴의 고유 특징으로는 수렴의 안쪽에서 지금 시바이누와 같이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다가 수렴의 끝에서 막대한 양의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엄청난 상승이 나온다는 것을 특징으로 가지고 있는데요. 바닥권에서는 단기 주요 매물대인 이 121선 그리고 추세선에서의 지지를 받아주고 있는 만큼 하락으로 단기 조정이 나오더라도 더 큰 하락이 나올 가능성은 굉장히 낮은 거죠. 따라서 현재 위쪽 매물대 돌파를 코앞에 둔 시바이누의 경우 매우 높은 확률로 수렴의 위쪽으로 상방 돌파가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이고, 상방 돌파 시에는 다음 주요 매물대인 여기 0.0315 부근까지도 시원한 슈팅이 나올 수밖에 없는 기회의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지금 가격대를 보더라도 최소한 25% 수익은 기본적으로 챙길 수 있다는 점에서 아주 매력적인 타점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단기 급등을 목전에 두고 있는 코인들 실시간 타점들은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전부 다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정보방은 영상 아래쪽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100% 무료 입장 가능하니까 이러한 급등 수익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편하게 입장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11월 미국 대선 전에 미리 매집해둬야 지금 보시는 이 수익 그리고 UX 링크를 넘어서는 폭등을 여러분들도 가져갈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럼 금일의 영상은 시바이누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